열린 세계 열린 방송 라디오 코리아.
멋진 수요일 오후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라이브 데스크 이현주입니다. 최근에 한국에서요, 만성 콩팥병 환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칠 년을 비교했을 때 그 오 년 사이에 무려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콩팥의 기능이 갑자기 떨어지는 급성 콩팥병 환자는 완치가 그래도 가능하기도 한데요. 만성 콩팥병은요, 콩팥의 기능이 서서히 떨어져서 증상이 작고 그래서 조기 진단이 힘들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만성 콩팥병 환자는 완치가 불가능한 상태에 이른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콩팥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만성 콩팥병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위험 인자는요, 당뇨하고 고혈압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만성 신장병 환자가 늘어나는 이유도 인구 고령화로 당뇨와 고혈압 환자가 늘어나면서 역시 만성 신장병 환자도 급증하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당뇨에 의한 경우가요, 전체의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가장 많은 수치를 보였다고 합니다. 어, 고혈압 환자 열 명 가운데 두 명도요, 콩팥 기능이 저하되었다고 수치가 나타났다고 하네요. 그래서 당뇨병이나 고혈압 진단을 받은 분이라면 콩팥 합병증을 비롯한 혈관 합병증 예방을 위해서 발병 초기부터 혈당과 혈압 관리를 잘 해야 한다라고 전문가들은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라이브 데스크에서는요, 조동혁 내과, 조동혁 신장내과의 조동혁 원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굉장히 갑자기 더워졌어요. 네.
네, 뭐 갑자기 겨울 날씨에서 뭐 여름 날씨로 변한 것처럼 아, 그렇더라고요.
<laughs> 여름을. 네. 네.
그래서 날씨가 바뀌셔서 어, 저도 지금 코가 맹맹해졌는데 감기 같은 거 걸려서 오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네요.
네네네.
요즘 들어서.
오호, 네네.
네.
혹시 이런 날씨 변화가 신장병하고도 좀 연관이 있나요?
음, 꼭 그렇진 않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더워지면 탈수 증상이 있어서 문제가 될 수는 있습니다.
예. 네. 아하.
특히 이제 노약자들, 어, 연세 드신 분들이 어, 그 더운데 뭐 에어컨이 안 되거나 뭐 이랬을 때 좀 탈수에 대한 문제가 생기고 물을 잘 못 마시는 분들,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어, 갈증을 느끼지 잘 못하시는 분들, 연세가 드시면 좀 그런 분들 많거든요.
예. 음흠. 예. 예. 음흠.
그럼 나도 모르게 이제 탈수가 되는 그런 분들을 좀 가끔 보죠.
아하. 예.
예.
아하. 연세가 드시면 어, 갈증을 잘 못 느끼신다고요?
네. 예. 뭐 이 방송 들으시는 많은 분, 여, 특히 여성분들 중에서 뭐 오십, 음, 빠르면 오십 대, 뭐, 뭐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가면서 아, 물 마시기 싫어한다, 물 맛이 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 예. 어, 그래요?
그래서 하루 종일 뭐, 뭐 한 잔, 두 잔 정도만 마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어허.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은 자기가 이제 몸에서 신장에서 적응을 해서 소변을 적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한, 하니까 큰 문제는 없는데, 어떤 때 문제가 생기냐면 그런 분들이 이제 감기가 걸렸거나 염증이 나면 물을 많이 써야 돼요, 몸에서.
예.
그리고 발열도 하고 이러니까 뭐 땀으로도 많이 뺏기고 이러다 보니까 음, 그 탈수 증상이 오는데, 어, 자기가 그 탈수가 된 거를 잘 못 느끼시는 분이니까 탈수가 된지 모르고 아, 그냥 피곤한 것만 축 처지는 그런 느낌만 받아서 오다 보면 굉장히 많이 탈수가 돼 있는 경우, 뭐 이런, 뭐 특히 뭐 칠십 대 넘으신 분들한테서 그 정도로 가고요.
음. 아하. 예. 음흠.
아무래도 뭐 오십 대 정도, 육십 대 초 되시는 분들은 그 전에 이제 자기가 물을 먹게 되죠. 예.
음흠. 그러면은 혹시나 제가 그런 걸 잘 못 느끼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조금씩 마시는 물의 양을 늘리는 것도 괜찮은가요?
네. 어, 뭐 물의 양을 늘린다고 해서 그게 적응이 되는 건 아닌데, 이제 자기 그 습관이 될 수는 있죠.
예.
이제 밥을 먹을 때 뭐 물을 뭐 이만큼씩 먹는다 하면은 그걸 항상 해버릇을 하면 습관이 되는데, 아, 뭐 보통 건강한 사람들한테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음. 음.
예. 근데 연세 드신 분들은 좀, 어, 많이 그 안 드시는 경우가 많아요.
어허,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가끔가다 이제 캠페인 하는 거를 보면 뭐 연세 드신 분들한테 물을 많이 먹어라, 물을 많이 먹어라 이런 말 하시는 거를 좀 듣잖아요, 티비에서나.
예. 예. 네.
어, 그런 것들이, 어, 뭐 연세 드셨다고 물을 뭐 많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음, 탈수되는 거를 못 느끼는 연령층이 그 정도 노인층에 많, 많다 보니까 이제 생각을 해서라도 조금 더 드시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하, 네. 음흠. 네, 또 질문은요.
예.
목이 말랐을 때 물을 마시는 거는 이미 늦었다.
네.
목이 마르기 전에 미리미리 물을 마셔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렇진 않은 거예요.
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탈수가 되고 있다, 아니면 목이 마른 거를, 그러니까 뇌에서 그 인지 능력이 조금씩 나이가 들면서 떨어지는 경우들을 많이 있어요.
네, 목이 마를 때 그냥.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에 한해서는 어, 뭐 맞는 말일 수는 있죠, 어떻게 보면.
아하. 네네.
근데 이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에서는 어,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허, 알겠습니다.
예.